안녕하세요. 구명모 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이나 파산을 할 때 재산이 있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결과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재산이 없는 게 더 유리하기는 해요. 그렇다고 해서 재산이 있다는 이유로 무조건 개인회생이나 파산이 허용되지 않거나 무조건 불리한 것도 아니거든요. 다만 예외적으로 재산을 매각해야 하는 경우가 발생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재산이 있을 경우 회생 파산을 하게 되면 매각을 해야 되는지 또는 매각을 하지 않고도 회생 파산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개인회생의 경우에는요, 재산이 있다 하더라도 이를 매각할 필요는 없어요. 그 이유는 개인회생을 신청할 경우 여전히 그 재산에 대한 관리 및 처분 권한이 본인에게 있거든요. 그 말은 본인의 재산은 본인이 사용하거나 마음대로 팔 수 있다는 뜻이에요. 즉 개인회생을 하기 전이나 한 이후에도 이 재산을 팔거나 하는 것은 본인 마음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재산을 본인이 팔든지 아니면은 계속 가지고 있든지 그건 본인의 의사에 따라서 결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반드시 강제로 매각을 해야 된다 그러한 건 아니니까 개인회생의 경우에는 재산을 유지한 상태로 여전히 회생 절차를 진행할 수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다만 개인회생 절차에서 재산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그 청산 가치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가진 재산만큼 청산가치에 반영되면서 그 금액, 청산가치 이상을 개인회생 절차에서 변제해야만 인가결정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충분히 제 영상 보셨다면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회생과는 달리 개인 파산 절차에서는 재산을 가지고 있으면 이 재산을 매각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회생 절차에서는 관리처분 권한이 그대로 본인에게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파산은 파산 선고를 받게 되는 순간 그 관리처분 권한이 파산 관재인에게 넘어가게 되어 있어요. 따라서 재산을 관리하거나 이를 처분, 매각할 권한이 파산 관재인에게 있기 때문에 본인은 마음대로 이 재산을 처분하면 안 되게 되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파산 선고 이후 모든 재산을 파산관재인이 무조건 매각하는 건 아니에요. 파산관재인이 재산을 매각해서 현금화 절차를 밟기도 하지만 예외적으로 이 개인 파산 신청인이 반드시 필요한 재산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한 재산의 경우에는 파산관재인과 협의를 통해서 그 재산 가치만큼 현금으로 파산관재인 계좌에 입금을 하는 것을 조건으로 해서 그 재산을 여전히 보유할 수 있게 그렇게도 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는 원칙적으로 파산 절차는 청산주의에 의하기 때문에 재산은 모두 청산을 하는 것이 맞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모든 재산을 청산하는 것은 아니고요. 예외적으로 보호가 되는 재산들이 몇 가지 있어요. 대표적으로 임대차 보증금 또는 전세 보증금 중의 일부에 대해서는 보호를 받고 있으니까 이 보증금이나 그 다음 반드시 필요한 보험금 같은 경우에는 일부 보호가 또 되고 있어요. 그 외에도 일부 보호가 되는 재산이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상담을 통해서 확인하시고 파산 절차를 진행하면 부득이하게 재산을 강제로 청산당하는 그러한 일이 없을 거예요. 따라서 파산 신청 전에 명확하게 상담을 받고 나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 건지 확인을 한 이후 파산을 진행하게 되면 예상하지 못한 재산 처분은 없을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파산이나 회생을 했을 때 재산을 어떤 식으로 정리를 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이 영상 보시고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신청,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